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꿈꾸는 노후의 돈 걱정 없는 삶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선 단순한 저축 이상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노후를 경제적으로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 필요한 실질적인 팁과 전략을 소개하겠습니다. 노후를 위한 재정 계획 세우기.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는 현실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재정 계획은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월간 필수 지출 주거비, 식비, 의료비, 여유 자금인 여행, 취미, 비상금을 포함하여 구체적인 금액을 계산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현재 자산과 소득원을 평가하세요. 현재의 저축, 투자, 연금, 그리고 기타 수입원을 분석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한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은퇴까지 10년이 남았다면 매달 얼마를 추가로 저축해야 하는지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재정 검토도 필수적입니다. 매년 한 번씩 자신의 자산 상태를 점검하고 계획이 현실과 맞는지 확인하세요. 경제 상황이 변하거나 개인적인 상황이 달라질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수입원 확보하기. 노후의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하는 것은 경제적 걱정을 줄이는 핵심입니다. 연금은 가장 대표적인 수입원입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을 꼼꼼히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은 개인연금 상품을 추가로 가입해 보완하세요. 또한 투자로 인한 소득 창출을 고려해 보세요. 예를 들어 배당금이 안정적으로 지급되는 주식에 투자하거나 채권, 부동산 임대 수익 등을 통해 수입원을 다변화할 수 있습니다. 투자에 익숙하지 않다면 재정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리스크 성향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소한 부업을 통해 추가 소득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글쓰기, 강의, 공예품 판매 등 자신의 재능을 활용한 소득 활동은 경제적 안정뿐만 아니라 성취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지출 관리와 절약의 기술. 노후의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면 지출 관리가 필수입니다. 우선 자신의 소비 패턴을 분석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자동 결제되는 구독 서비스나 잘 사용하지 않는 멤버십을 점검해 보세요. 전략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전기, 가스, 수도 요금을 아끼기 위한 에너지 절약 습관을 들이거나 지역 할인 혜택을 적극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대형마트보다는 전통시장을 이용하거나 할인 쿠폰을 사용하는 등의 방법으로 식료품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큰 지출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주택 크기를 줄이거나 유지비가 적게 드는 차량으로 교체하는 것은 고정 비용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비상금과 보험의 중요성. 예상치 못한 상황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의료비, 주택 수리비, 가족 지원 등 긴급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비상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필수입니다. 일반적으로 6개월에서 1년치 생활비를 비상금으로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적절한 보험 상품을 활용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실손보험, 장기요양보험, 그리고 생명보험은 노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보험 가입 시에는 자신의 상황에 맞는 보장 범위와 보험료를 꼼꼼히 검토해야 합니다. 꾸준한 재테크 학습과 실행. 재테크는 노후 준비의 핵심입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서 돈을 불리는 방법을 배우고 실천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금융 상품의 종류와 특성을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ETF 상장 지수펀드, REITs 부동산 투자 신탁, 그리고 적립식 펀드와 같은 상품들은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 방법입니다. 자신의 목표와 리스크 성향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고 꾸준히 관리하세요. 온라인 강의, 책, 그리고 세미나를 통해 재테크 지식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재정 전문가의 조언을 받거나 신뢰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 참여해 정보를 교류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소비 습관 만들기. 노후의 돈 걱정을 줄이기 위해서는 현명한 소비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물건을 구매하기 전에 정말 필요한지 다시 한번 고민하고 품질과 가격을 비교한 후 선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또한 자신이 진정으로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곳에 소비를 집중하세요. 예를 들어 건강을 위한 지출인 운동기구, 건강보조식품이나 삶의 질을 높이는 경험인 여행과 취미에는 투자하되 충동적인 구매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은퇴 후에도 적극적인 삶 유지하기. 경제적 안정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생산적인 활동을 통해 유지됩니다.
은퇴 후에도 꾸준히 활동하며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세요. 지역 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하거나 자신의 경력을 살려 컨설팅이나 멘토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경제적 보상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만족감도 제공합니다. 노후에 돈 걱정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재정계획, 수입원 확보, 지출관리, 비상금 준비, 꾸준한 재테크 학습, 건강한 소비 습관, 그리고 적극적인 삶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 모든 요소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며 지속적으로 자신의 상황에 맞게 조정하세요. 지금부터 실천하는 작은 노력이 미래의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